중소벤처기업부는 이십 일 오후 우리은행 본점에서 상생과 공존을 위한 자상한 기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기부는 여성기업 현장 컨설팅 강화를 위해 상생협력 파트너로 우리은행과 한국여성경제인협회를 연결시켰습니다. 이번 협약은 지난 오월부터 중기부가 공존과 상생의 가치 실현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자발적 상생협력, 이른바 자상한 기업 시리즈의 다섯 번째로 우리은행이 여성 경제인의 동반자가 되겠다는 적극적인 의사표명에 따라 협약이 성사됐습니다. 우리은행은 여성기업에게 천백억 원 규모의 보증지원과 여경협 전용 금융상품, 여성 매칭펀드 오십억 원 투자 등 여성기업 특화 지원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정부에서도 각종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그것만으론 부족하며 민간에서도 이렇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준다면 여성 경제인의 성장과 발전을 더욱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